미인 대칭 감사하여 우리 하반기에 승리합시다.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시작. 미인 대칭 감사하여 하반기도 승리합시다.
미인 대칭 감사하여 하반기에 승리합시다.
미인 대칭 감사합니다. 하반기에 승리합시다.
예. 자, 여러분, 저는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인사말을 할 때든지 좀 준말을 좀 많이 사용할 겁니다. 근데 그 준말 속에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어, 세상 사람들은 뭐 스발려 이래가지고 스스로 발등 찍은 여자 뭐 이런 좀 약간 좀 비유를 많이 쓰는데 저는 좀 준말을 아주 의미 있는 말들로 바꾼 게 바꿀 것입니다. 뭐 갈매가 됩시다. 가면 갈수록 매력 있는 사람. 볼매가 됩시다. 보면 볼수록 매력 있는 사람. 자, 그런 뜻에서 미인 대칭 감사는요. 자, 미, 미는 뭐가 될까요? 미.
미 미소 아닐까?
미소를 띠는 사람.
아, 미소.
예, 맞습니다. 미인 대칭 감사. 첫 번째, 미소를 띠는 사람.
네.
여러분, 웃는 얼굴에 침 못 뱉잖아요.
네.
여러분, 영어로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 영어로 어떻게 하시는 줄 압니까? 잘 몰라요?
네.
예, 웃, 웃는 얼굴. 영어로 그냥 그대로 해보세요. 리듬, 리듬을 타서 웃는 얼굴.
스마일 페이스.
스마일 페이스. 그죠?
오.
스마일 페이스. 잘하고 있습니다. 자, 침 못 뱉는다. 그걸 여러분 영어로 하기 좀 힘들죠?
네.
그래서 우리가 콩글리시로 하면 돼요. 어떻게 하냐면 no 퇴퇴 이렇게. 예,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 Smile face no 퇴퇴. 예.
스마일 페이스.
우리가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 것처럼 얼굴에 웃음을 가득히 띠고 있는 사람을 함부로 대할 수 없다는 뜻이죠, 여러분. 그죠?
네.
자, 우리 이창호 목사님이 나를 보면서 활짝 웃고 있는데 내가 우리 이창호 목사님 욕할 수 있겠어요? 절대 욕 못해요. 예? 그냥 목사님 내게 호의를 주고 있다 이래가지고 내가 기분 좋게 목사님 또 대하잖아요. 근데 찡그리고 있고 이래 있으면 내가 목사님 속으로 나도 마음에 안 드는데 이 목사님 나, 내한테 이렇게 찡그리는 얼굴 보이나 이래가지고 나도 약간 불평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미소, 미소를 띠는 얼굴을 늘 누구에게 제일 먼저 보여야 되겠습니까? 남편, 아내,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보여야 돼요. 자고 일어나도요, 얼른 머리만 대충 이렇게 해가지고 여보 잘 잤어, 잘 잤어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고 이게 여기 영 안 되겠네.
네.
이게
그렇네, 보니까.
여러분들이 미소 띠는 얼굴로 좋은 관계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인. 인은 뭐예요? 인사 잘하는 사람요.
아, 인사.
여러분 인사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 김영희 사모가요, 인사 잘해가 대박 맞은 사람 아닙니까? 저는 첫, 첫 인상이 인사를 잘해가지고 사람들이 제 곁에 많이 와요. 그래서 나보고 어, 사모님은 어떻게 사람들을 그렇게 잘 사귀입니까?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인사를 잘합니다. 예, 인사 잘해요. 처음 보신 분들도 여러분들이 그냥 그 사람이 나를 알고 있든 모르든 그냥 목례 정도라도 살짝 이렇게 하면요, 그 사람이 호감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인 대칭, 미, 미소를 띠는 사람, 인, 인사를 잘하는 사람 되십시오.
인사 잘하는 사람.
저는 양초원 센터에서 굉장히 좋은 것들을 배웠는데 그게 보면 여자분들이 자기 남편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배꼽 인사를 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배에다가 손을 딱 올리고 일곱 살 때 우리 학교 들어갔을 때에 어떻게 합니까? 선생님 바라볼 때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그것처럼 남편에게 어디 갔다 오면 남편에게 두 손을 정중하게 배, 배에다가 두 손을 올리고 잘 다녀오셨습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인사.
어, 일본, 어, 일본 사람 같은데.
예. 그런데요, 그거는 이 내, 내 남편을 존중합니다. 당신을 지지합니다. 당신을 진실로 사랑합니다. 그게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우리 목사님한테 항상 프리하고 대, 프리하게 대하거든요. 엄청 친구처럼 편안하게 이렇게 대는데 제가 양촌에서 배꼽 인사를 배우고 와서 내가 아, 우리 정 목사님을 더 존중하는 마음, 존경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겠다. 내가 먼저 실천을 해야 내 내담자들에게 가르쳐 줄 수 있지 않나 싶어서 내가 목사님 오는데 배꼽 인사를 아주 정중했어요. 어서 오세요 목사님, 수고하셨습니다. 이랬더니 우리 목사님, 여보 평소 하던 거 왜 다른 안 하는 짓을 하냐고 목사님 그랬어요. 근데 내가 또 하고 또 하고 하니까 목사님이 이제 내가 배꼽 인사를 안 하면 우리 목사님이 저 이상하다 뺏겼나? 화났나? 이렇게 할 정도로 이제 굉장히 이제 이렇게 화기애애한 그런 어떤 분위기가 됐거든요. 근데 제가 마음이 달라지더라고요. 제가 우리 목사님에게 배꼽 인사를 하기 시작하니까 목사님에 대해서 함부로 대할 수 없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사를 잘해야 합니다. 인사 잘해가지고 절대로 여러분 돈 그거 뭐 나쁜 일 생기는 거 아니에요.
아멘.
인사 잘하십시다.
맞습니다.
옆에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오면 반겨주고 허그도 해주고 여러분 할 수만 있다면 환영해 주십시오. 여러분 인기 짱 됩니다.
아멘.
자, 미인 대칭, 대, 대는 뭐예요? 대화를 잘하는 사람. 여러분 대화 잘 돼야 됩니다. 소통이 잘 돼야 돼요. 저는요 문자 잘 안 하는 사람들이요 조금 답답해요. 그래도 한 번씩 이렇게 문자를 하면 하다 못해 한 번이라도 사모님 이 문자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맞아.
열 번을 보내도 한 번도 답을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한 번 했습니다.
인,
네, 주로 남자들이 그렇습니다.
인.
그래서 여러분 남편하고 아내가 제일 안 되는 게 대화 소통이 안 돼가지고 힘들잖아요.
대화를 잘 안.
꽉 막힌 사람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대화를 남자분들이 먼저 이끌어 주세요. 여보 오늘 당신 뭐 했어? 어, 오늘 당신 참 이쁘네. 어, 하나 뭐 달라진 게 있으면 별로 안 이쁘더라도 어, 여보 당신 오늘 또 좀 달라 보여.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 사람의 그거를 인정해 주면서 대화로 이끌어가면 반찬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남자들이요 왜 쑥맥처럼 예, 어리석은 짓을 하는지 압니까?
바보, 바보.
반찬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말 한마디에 달렸어요. 말 한마디에 청양빚을 갚는다 했는데 여러분 대화를 잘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그 다음에 미인 대칭이잖아요. 칭, 칭 뭐예요? 칭찬 잘해요.
진짜.
칭찬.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하잖아요. 예? 제가요 인정받는 욕구가 좀 강하거든요. 근데 우리 목사님도 묵묵하잖아요. 근데 목사님이 치유를 받고 나니까 달라지더라고요. 뭐가 잘되냐면 칭찬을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밥을 된장찌개 하나 해주면, 여보, 당신 된장찌개는 식당에 그 어느 된장찌개보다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그러면서 한 대 주고 두 대 주고 세 대 주고 네 대 주고 다섯 대까지 주는데도 된장이 맛있다 하면서 그거를 너무 잘 잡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속으로 조금 걸림이, 걸림이 있는데도 너무 칭찬해 주니까 속으로 아이고 이렇게 세 대 네 대 된장을 드려도 맛있다고 저렇게 잡수시는데 내가 떡 벌어지는 상을 차려주면 우리 목사님 얼마나 칭찬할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떡갈비도 사서 해주고 내가 반찬 어제 파프리카도 사가지고 이제 지금 해드리려고 그렇게 하잖아요. 여러분 칭찬 한마디예요. 달라져요, 달라져.
아멘.
진짜 저는 정말 반찬 못하거든요. 솔직히 우리 윤사님 저기 있지만 윤사님은 자기 남편에게 막 왕 대접하듯이 해요. 그런데 너무 잘해주니까 또 남편이 입이 좀 짜르둥만. <laughs> 근데 저는 우리 목사님은 어째 처음부터 훈련을 못해주라니까 조금만 잘해주면 우리 목사님 입이 막 벌어져가지고 칭찬을 칭찬을 그렇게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칭찬 많이 해주세요. 밥상이 달라질 겁니다, 여러분. <laughs> 그리고 여자들한테 칭찬해 주보세요. 여자요 잘합니다. 저녁에 서비스도 잘해줍니다, 여러분. <laughs> 자, 칭찬해 주시고 그다음에 감, 감사하고 사, 사랑하고 이렇게 미인대친 감사해서 여러분들의 삶이 완전히 치유되고 확 바뀌는 여러분들 되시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하고 사자는 뭐예요?
예? 감, 감은 감사, 사는 사랑하는 거.
응.
예, 그래서 미인대친 감사. 여러분들이 자, 대박 내는 그런 거 있습니다. 자, 이제 예언적인 선포를 하는데 저는 우리 목사님의 강의를 쫙 들으면서 어, 저 속에 내 웃음 치유 예언적인 선포가 막 나오네. 어, 저거 내 저거 활용해야지. 막 그래서 막 내가 막 받아 적어가지고 내 것으로 막 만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예언적 선포는 우리가 배웠던 것들을 좀 활용해서 그렇게 할 것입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나는 예수님의 섬김의 결정체가 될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섬김의 결정체가 될 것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시작. 어, 예, 예, 예. 여러분, 여러분들 자신이 예수님을 닮아서 섬김의 결정체가 되어야 돼요.
이거 한 번 더 해봅시다, 목사님.
섬김의 결정체.
그거 한 번 더 해봅시다.
예, 다시 한번. 나는 예수님을 닮아서 섬김의 결정체가 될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닮아서 섬김의 결정체가 될 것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예, 예, 예.
웃지 말고 소리를 내세요.
여러분, 섬김은요, 섬김은, 섬김은 진짜 우리가 사랑의 결정체입니다.
소리 안 해도 다 빠져나갑니다.
그죠? 네. 사랑의 결정체. 여러분, 예.
사모 이런 뜻이 아닙니까? 예수님이 나를 잘 섬겨줘가지고 멋지게 만들었다.
예. 예, 맞습니다. 그, 아이고, 뭐, 목사님이 확실히 잘 깨달으셨네요. 예수님이 나를 섬겨주셔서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좋은 형상으로 된 것처럼 내가 또 다른 사람을 섬겨주면 그 사람이 바뀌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따라해보세요. 나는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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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섬김의 결정체다.
나는 섬김의 결정체다.
섬김의 결정체다.
섬김의 결정체다.
굉장히 지금 수준 높은 영적인 선포를 합니다. 자, 또 합니다. 그래서 나는 기적의 주인공입니다.
그래서 나는 기적의 주인공입니다.
축복의 통로입니다.
축복의 통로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여러분, 섬김의 결정체가 되어서 기적을 누리시고 축복의 통로가 다 되십시오.
아멘.
네, 좋습니다. 또 하나 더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걸작품이며 국보 중에 국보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걸작품이며 국보 중에 국보입니다.
예. 치유가, 치유가 뭐로 간다고요? 하나님의 형상 회복이잖아요. 하나님의 형상 회복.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걸작품, 국보 중에 국보예요. 예, 저는요 몇 조를 바꿔도요, 저는 못 바꿔요. 예, 김정희 사모, 하나님 나를 만드신 이 존재에 대해서 그 돈으로 환산할 수 없잖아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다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국보 중에 국보, 하나님의 걸작품이십니다.
아멘.
자부심을 느끼십시오.
아멘.
예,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나는, 예수 안에서 행복의 탑을 사랑의 기술로 높이 쌓을 것이다.
나는 예수 안에서 행복의 탑을 사랑의 기술로 높이 쌓을 것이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행복의 행복의
아, 이거 너무 수준 있는 말을 우리 정 목사님이 성령 있게 받아가지고 행복의 탑을 사랑의 기술로 높이 쌓는 것이다 이래 했는데, 아, 그래 맞아, 이거 선포를 바꿔야 되겠다. 장로님 안 들으셨지요? 조금 더 할게요. 다, 다시 한번. 나는 예수 안에서 행복의 탑을 사랑의 기술로 높이 높이 쌓을 것이다.
나는 예수 안에서 행복의 탑을 사랑의 기술로 높이 높이 쌓을 것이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오, 사랑의 기술로 이 행복의 탑을 쌓아가는 거예요.
아멘.
이야, 진짜 우리 목사님 너무, 너무 짱 아닙니까? 목사님, 저에게 이 예언적인 선포, 웃음, 어, 치유거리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짱입니다.
마지막으로 리듬 박수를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리듬 박수는요, 첫 번째 박수 하면 짝 치고요, 두 번째 박수 짝짝, 세 번째 박수 짝짝짝, 네 번째 박수는 짝짝짝짝 하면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짝짝 짝짝짝 그렇게 빼기 짝 하면 네 번째 박수가 돼요. 짝짝 짝짝짝짝 이렇게 합니다. 자, 첫 번째 박수 시작! 짝! 두 번째 박수는요 짝짝! 세 번째 박수는 짝짝짝! 네 번째 박수 아까 여러분 설구에 빠지지 마세요. 함정에 빠지지 마세요. 자, 네 번째 박수 시작! 짝짝! 짝! 빼기 짝! 자, 다섯 번째 박수는요 시작! 짝짝! 여섯 아니요, 여섯 번째 박수는 그럼 어떻게 할까?
빼기.
여섯 번째, 여섯 번을 짝짝 치면 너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여섯, 여섯 번째 박수는 짝짝, 짝짝짝, 더하기 짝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여섯 번째 박수 시작! 짝짝, 짝짝, 더하기 짝! 어, 요게 이제 여섯 번, 여섯 번째 박수입니다. 여러분 쉽죠?
네.
붙이면 되는 거예요. 앞에 서면 다 붙여집니다, 여러분. 자, 여기다가 저는 웃음 치유사잖아요. 그죠? 여러분, 우리 모든 것을 웃음으로 바꿔야 되는데 웃음의 기본은 하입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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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 하 속에는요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항상 그냥 하 하고 웃지 말고, 아, 이 속에 참 의미가 있다더라. 그 의미가 뭘까? 하는요 한자로 풀면 참 좋아요. 하, 하에 보면 낮을 하자잖아요. 웃음은요 높은 사람은 절대로 못 웃습니다.
오.
마음이 낮아진 사람, 겸손한 사람은 웃음을 잘 웃어요. 우리 장로님 보세요. 장로님이라도 얼마나 미소를 그래 띠면서 잘 웃습니까? 그죠? 그래서 마음이 높아진 사람은 절대로 웃음, 웃음을 못 웃는데 마음이 낮고 겸손하고 섬김의 대가인 사람들은요 잘 웃어요. 그래서 여러분 하 속에는 낮은 하 들어있습니다.
아.
또 하가 뭐가 있냐면요 강하가 있어요. 강, 강하자, 그죠?
아.
자, 강하는요 이 강은요 모든 시냇물, 뭐, 어, 뭐 도랑물 모든 것들 비 오면 어떻게 해요? 그 속에 있는 모든 오염들을 강이 다 어떻게 다 품잖아요. 다 품잖아. 여러분 품을 수 있는 그 강과 같은 마음, 그것이 바로 웃음의 하입니다. 하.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 할 때 나는 이 모든 것들을 다 끌어안을 수 있다. 나는 미운 사람도 끌어안을 수 있고 내가 사랑할 수 없는 사람도 내가 웃으며 사랑할 수 있다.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 웃는 거예요. 또 하자는 또 뭐가 있냐면 여름 하자가 있어요. 여름 하. 여름 하 진짜 하복. 여름 하잖아요. 그 여름 하는 열정이 열정. 여러분 웃으면 열정이 없으면 못 웃어요.
병들어 있는 사람한테 아무리 웃음을 했어요. 못 웃어요. 근데 열정 있는 사람은 에너지가 막 나오잖아요. 웃고 즐겁고 기쁘잖아요. 누가 아까 제일 안 되는 게 뭐냐 하는데 기쁨이 안 돼. 여러분 많이 웃으십시오. 억지로 웃어도요, 이 뇌는요 우리 주인이 웃는 걸로 착각을 한답니다. 그래서 우리 속에 엔케이 세포를 막 흘러보내고 엔돌핀을 흘러보내고 다이돌핀을 흘러보내고 여러분 속에 좋은 호르몬이 흘러져서 건강하게 된다요. 저, 저가요 안 걸려 있을 때요 딴 거 안 했어요. 의사는 뭐 먹지 마라 뭐 먹지 마라. 근데 그거 암 다 들었으면 난 죽었어요. 나는 웃었어요. 나가서 막 하그리 웃고 막 잘 먹고 막 마음대로 막, 막 놀아, 놀러 다니고 막 이랬더니 제가 암이 나와버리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 마음에 기쁨과 즐거움과 이 여러분들 속에 막 뜨거운 열정이 있으면 여러분 암도 다 녹일 수 있습니다.
아멘.
병 안 걸립니다, 여러분.
아멘. 아멘.
아니 뜨거움이 내 속에 있는데 그 암, 암이 서식하겠어요? 다 날아가 버리지. 여러분 하 속에는 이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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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뜻으로 자 믿음 박수를 하는데 첫 번째 웃음 하면 하 이렇게 합니다. 자, 첫 번째 웃음 시작. 하! 두 번째 웃음은 하! 세 번째 웃음은 하! 네 번째 웃음은 하!
빼기
빼기 하! 다섯 번째 웃음은 하! 여섯 번째 웃음은 하!
더하기.
네, 감사합니다.